나는 초, 중, 고 교육대학까지 정상적으로 학교 교육을 마쳤다. 초등에 근무하다가 중등으로 전직하면서 학사학위를 받기 위하여 한국방송통신대학 2학년에 편입하여 졸업하면서 학사학위를 받았다. 학사학위를 받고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에 입학시험을 쳐서 합격하였다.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을 졸업하면서 석사학위를 받느라고 40대 중반까지 공부하였다. 그래서 나의 모교는 오산초등학교, 예천중학교, 예천농업고등학교, 안동교육대학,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이다. 2024년 7월 4일 나의 79의 생일날부터 내가 42년간 근무하였던 초, 중, 고 15학교를 쭉 여행하고 있다. 두 번째 추억 여행지인 지보초등학교를 쭉 여행하면서 지보초등학교에 병합된 나의 모교인 오산초등학교 자료들을 살펴보면서 나의 모교인 오산초등학교를 추억 여행하면서 나의 모교도 추억 여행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였다. 2025년 1월 21일 화요일 염해일 교장의 80년 다섯 번째 추억여행으로 나의 모교이면서 내가 교사로 4년간 근무한 폐교된 예천농업고등학교 자료들을 살펴보기 위하여 경북교육청을 찾아갔다. 고등학교 시절을 추억하기 위하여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와 4년간 교사로 근무한 추억을 더듬어 보기 위하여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예천농고를 추억여행하였다. 예천농고 가까이에 있는 나의 모교인 예천중학교를 찾아가 추억여행하고 있다. 예천중학교 행정실에 들어가서 행정실 직원에게 내가 예천중학교 13회 졸업생인데 추억여행을 왔다고 하니 반갑게 맞아준다. 행정실 직원이 다과를 차려준다. 커피를 한잔 마시면서 내가 예천중학교 다닐 때 추억이 될 만한 자료들을 보고 싶어 왔다고 하니 행정실 안에 있는 자료실로 안내하겠단다. 차를 한잔 마신 후 행정실 직원을 따라 자료실로 들어간다. 직원이 자료실에서 내가 졸업한 13회 졸업 앨범을 보여준다. 앨범 겉표지 오른쪽에 예천중학교 마크가 있고 겉표지 왼쪽 아래에 1964년이라는 내가 예천중학교를 졸업한 연도가 적혀 있다. 앨범 첫 장에 내가 다닐 때 학교 건물 사진이 나온다. 기와집으로 지은 본관 건물과 앨범 첫 장에 내가 다닐 때 학교 건물 사진이 나온다.
기와집으로 지은 본관 건물과 본관 건물 뒤편에 우리가 배웠던 교실 건물 두 채가 나온다. 그리고 미술 선생님이 살던 사택도 자그마하게 나온다. 학교 건물 사진 아래 아늑한 배움의 보금자리라는 부제가 붙어 있다. 학교 전경사진 아래에는 이제는 다시 부를 수 없는 교가란 제목이 붙은 교가와 교가의 악보까지 나와 있다. 최원환 작사 작곡의 교가가 나온다. 교가 내용 무궁화 가지 뻗은 우리 집 알매힘 찾고자 모인 하구야 하급을 연마하고 지식 넓혀서 반만년 역사 위에 길이 비추세 모이자 우리 학도 예중건하야 대한의 일꾼아 나가자 나가자. 교가 아래에는 확대된 기와지붕의 본관 건물 사진 아래에 자리끄라 정등교사여란 표제가 달려있다. 둘째 장은 엄대일 교장 선생님, 셋째 장에는 서창수 교감 선생님, 넷째, 다섯째 장에는 그리운 선생님들의 사진이 연속적으로 나온다. 중학교 때 은사님들의 모습을 보니 그 당시 우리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의 모습들이 하나하나 떠오른다. 그 다음 장부터는 학생들의 인물사진이 나온다. 인물사진을 보면서 동기들이 지금은 모두가 어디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여 본다. 모두가 그립고 보고 싶은 얼굴들이다. 내가 중학교 졸업할 때 A반부터 E반까지 5반이었다. 우리 E반이 68명이 졸업하였다. 내가 예천중학교 다닐 때 예천중학교 전교생이 1000여 명이 넘었다. 그런데 지금은 전교생이 90명이란다. 원래 졸업생이 30명밖에 되지 않았다고 한다. 저출산과 농촌 기피 현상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중학교 졸업 앨범을 보고 있으려니 내가 중학교 다닐 때 추억들이 아련히 떠오른다. 나는 10살에 초등학교에 입학하여 교과서를 받으니 교과서에서 좋은 향이 나왔다. 졸업할 때까지 교과서에 나오는 향에 이끌려 교과서를 많이 읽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6학년 졸업할 때까지 반장을 하면서 공부도 계속 1등하였다. 그 당시에는 선생님이 최고 높은 사람인 줄 알았다. 그래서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서 선생님이 되어야겠다는 꿈을 갖고 공부했다. 6학년이 되면서 선생님이 되려면 안동사범학교에 부속된 안동병설중학교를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열심히 공부했다. 그런데 내가 초등학교 6학년 졸업하던 해에 안동병설중학교가 폐교되었다. 그래서 예천중학교에 입학시험을 쳐서 장학생이 되었다.